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음, 비가 장마가 진다고 창틀에 있는 애들은 다 들여놓고 어, 아직도 내놓지도 않고, 그리고 차광을 요즘에 계속 안 했어요. 기온은 굉장히 높은데 해가 안 나왔어요. 해가 해가 그냥 어느 정도 나와도 그냥 내버려 뒀어요. 삼십일 도 올라가도 그냥 내버려 두고, 비가 어쨌든 와야지 얘네들이 조금은 좀 날 텐데, 음, 비가 안 오고 있어요. 이런, 이 정도로 안 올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집 애들 보면 거, 거의 다 초록색이죠. 초록이에요. 초록, 초록, 초록해요. 그나마 이 멀로들은 이렇게 생긴 애들이라 뭐 비, 저기 물이 안 들어도 그냥 그런데, 갑자기 위에서 물을 주는지 물방울이 떨어져 가지고 놀랬어요. 뭐가 떨어지네요. 물을 주나 봐요. 비 오는 줄 알았어요. 요거는 몽환 여왕인데, 음, 요것도 색을 뺐죠. 그래도 에보니 종류라 그 라인이 이렇게 남아 있어서 다행이죠. 이것도 목말라 하고 있어요. 거의 다 목말라 해요. 물을 따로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음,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장마 진다고 뭐 물을 전혀 안 줬으니까. 요거는 토스카넬리. 손톱도 빠져서 연하게 생기고, 음, 많이 자랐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말간. 말간도 자구들을 아주 무지막지하게 많이 달고 잘 크네. 이렇게 이파리가 약간 물른 것처럼 이렇게 해서 하엽이 생기네, 얘는. 아무튼 자구는 많이 달고, 어, 마리아 칼라스 요것도 뺐네요, 물을. 라인만 이렇게 남아있고, 이럴 때 하엽을 한, 잠깐 떼주고, 하엽 뜰 적에도 잠깐 옆으로 약간 바로 똑바로 떼지만 옆으로 약간 비틀었을 때면 금방 잘 떼지더라고요. 어쨌든 라인이 조금 남아있고요. 야, 캉캉도 핑크빛이 요 정도만 남아있어요. 어휴, 자구를 놨으면 좋겠는데 자구가 없네. 이건 자구를 안 나네. 캉캉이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라인에만 핑크빛으로 있고요. 물을 빼고 있고. 음, 어, 이거 버거는 오히려 물을 또 핑, 다 뺐다가 핑크색으로 드리고 있어요. 또 희한하네. 또 아주 빨강은 아니고요. 핑크빛이에요. 물은 뭐 약간 고파하고 있고 예쁘네요. 이런 모습으로 잘 있고요. 이거 이것도 그냥 내버려 뒀거든요. 그때 음, 처음 여름 들어설 적에 차광을 좀 처음에는 또 그러니까는 차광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얘도 처음에 데려왔을 때 망-, 양파망으로 살짝 씌워놨다가 그 뒤로는 뭐 차광이고 뭐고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냥 너무 예쁘죠. 메, 메두샤금, 메두샤금, 메두샤금이에요. 메두샤금이에요. 철화죠. 금이 아니라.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를 많이 많이 해요. 언제든지 찍을 때마다 아무 말, 아무 말 대잔치를 잘해요. 이름도 막 바꿔서 부르고 만들어서 부르고. 이건 메, 메두샤 철화, 메두샤 철화. 금이 아니라. 금은 어디서 나서 붙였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너무 예쁘네요. 말랐어요. 이게 분갈이 사다가 분갈이 하고서는 한 번 물 주고 마른 거죠. 쌩얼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음, 가격대가 그냥 저한테는 적당한 것 같아서 샀거든요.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철화들은 또 금방 자라기 때문에 화분도 좀 큰 거 썼어요. 이런 모습으로 아주 예쁘네요. 여기가 초록했었는데 초록색이 없어졌네. 조금 자랐나? 모르겠네요. 요즘에 통 보질 않아 가지고 그때 보고서는 두 번째, 두, 세 번째 봤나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창문에 열어야 보니까 또 슬쩍 보기만 했지 자세히 보진 않았어요. 음, 예뻐, 예뻐. 요거는 러우. 러우도 물을 거의 다 뺐네요. 거의 다 빼고, 아우, 너무 분질을 잘해서 얘는 너무 분질을 잘해요, 정말. 이게, 이게 그냥 군생이라고 볼 수가 없죠. 철화지. 철화로 변해, 철화. 이 러우는 항상 이래요. 색감이 물이 잘 들어서 데려오긴 하는데 이렇게 분지하는 게 보기 싫어가지고 너무 빠르게 분질을 해요. 철화죠. 진짜 군생은 아닌 거죠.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얼굴 하나에. 네 개, 세 개. 와. 이제는 이것도 하도 많이 데려와 가지고 이제는 뭐 그만 데려오는 거죠. 그죠? 샤프란 블루가 이렇게 변했어. 얘가 샤프란 블루 맞나? 세상에 웬일이야. 이야, 완전히 뺐네. 요거는 펄민트. 하엽이 뭐 엄청 많이 만들고 있네, 얘가. 여기도 만들고.
물은 안 들고 하엽은 엄청 많이 들고 얼굴이 엄청 작아졌어요. 저번 때보다, 저번 찍을 때보다 더 작아진 것 같아요. 여기가 다 비었어요. 사두 군생인데 컸던 아이인데 이렇게 작아졌네요. 펄민트가 있고요. 에스프레소가 아우 말라가지고 그때 물 한번 준다고 그러고서 안 줬나봐. 잊어버린 거죠. 찍고 나서. 음, 오늘 저녁에는 전체적으로 다 줘야 될까 봐요. 많이 컸는데 물이 빠지고 물 고파가지고 애들이 시들시들해요. 다. 부케도 그렇게 빨갛더니 이렇게 맞닿네요. 말라가지고. 어, 얘가 얘만 좀 화려하네. 음, 요거는 어, 모란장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파리가 물르더니 자구가 하나 있었어요 처음에. 그러더니 걔가 그냥 물러서 죽더니 하나가 또 나오네. 이렇게. 이게 골든 젤리. 유난히 크고 통통하더라고 얘가. 초록하지만. 그래서 데려왔거든요. 여기가 약간 물르더니 그냥 떼내고 놔, 놔뒀더니 또 자구가 또 새롭게 나오네요. 얘도 자구를 잘 다는 아이 같아요. 요즘에는 초록해서 별로 보여드릴 게 없어요. 요거 에보니. 요것도 뭐 완전히 요건 라인도 조금밖에 안 남아있네. 요건 엔젤리나. 요거는 음, 비치우리 되죠. 자구가 뭐 요거는 이파리가 물이 빠져도 자구 이렇게 다는 맛으로 또 달았네. 요것도 요것도 다른 거예요 또. 와, 여기도 여기도 요게 요게 또 달았네 또. 엄청 많이 달았네 또 그 사이. 무진장 많이 달았다. 아이고야 세상에. 아유, 다산이네 다산. 다산의 여왕이야. 엄청난데요. 비치우리대가 이렇습니다. 이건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도 손톱이 물이 빠졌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요거는 팅커벨 금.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건데 금이 여기만 있어요. 자구에만. 요 엄마들은 금이 없어요. 이게 굉장히 예쁘다고 그러더라고요. 우선 저는 수형이 너무 예뻐가지고 얼른 데려왔어요. 또 세일도 하고 예성다육에서 데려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른 데려왔답니다. 수형이 이렇게 예뻐요. 이거 잘 뽑아지네. 조금 말랐는데 창 같지 않고 이런 거 잘 뽑아지네요. 창은 잘 안 뽑아지더라고 이게.
아, 요건 조금 덜 마른 것 같아서. 여기 금이 나오네. 보니까 여기 엄마도 금이 있네요. 여기 자구에만 있는 게 아니라. 수형이 진, 진짜 이쁘죠? 요게 다 나오면은 막 요렇게 되는 거죠. 팅커벨 금. 아직은 초록하지만 음, 가을을 기대해 봅니다. 어, 예쁘네요. 수형이 예뻐서 너무 예뻐요. 요거는 미싱류. 핑크핑크 하던 요 두 개가 자랐네요. 그 사이. 요거는 좀 덜 자랐는데 이건 커져가지고 초록색이 많이 나왔어요. 미싱류가 이런 모습이고요. 음, 블랙킹. 블랙킹이 새롭게 자리 잡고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물을 그래도 많이 안 뺐네요. 얘는. 블랙킹이 이런 모습이고요. 와, 얘 물 뺀 거 보세요. 다 이런 색감으로 너무너무 예쁜 색감이었는데, 우와, 진짜 언제 내가 그런 색이었냐 이러네요. 와, 진짜 여름은 하여튼 대박이네요. 여름. 어, 제스타는 그래도 그대로 있어요. 속에 이렇게 불 켜놓은 것처럼 빨갛잖아요. 음, 요거는 없어지지 않나 봐요. 빠지지 않나 봐요, 얘는. 어, 꽃안 행복에도 제스타가 있는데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꼭 안에 등을 불을 켜놓은 것 같으죠. 불구스레하게 그대로 있네요. 요거는 놔둬봤는데 음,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여름이라서 뭐 그냥 꽃만 잘라내고 놔둬봤거든요. 음, 제스타가 이런 모습으로 잘 있고요. 블랙, 환엽 블랙 조커. 와, 이것도 물을 빼고 다 말라가지고, 어머, 떨어뜨렸어 내가. 금방 말, 금방 쳐가지고 떨어뜨렸어. 다 말랐어요. 파랑새도 이렇게 마르고, 세상에 너무 말랐네. 여기 약간 이상했었는데 괜찮아졌나 봐요. 그래서 기울어졌거든요. 이게 이쪽이 무름아가지고 이파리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버려 뒀어요. 근데, 근데 다시 살아나네요. 음, 어머, 얘가, 얘가 뭐였어? 얼굴이 달라져가지고 하-, 찰스톤 그렇게 예쁘더니 와, 넓적해져가지고 그냥 이야, 이상해졌네. 얘는 그래도 레드플럼 조금 남아있네요. 색감이. 음, 엠보는 다시 또 물 들기 시작했네. 뭔 일이래. 완전히 얼룩덜룩해서 보기 싫어가지고 얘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그랬는데, 어, 무시, 물이 또 다시 들어요. 또. 참 알 수 없는 게 다육이 세계예요. 어, 이렇게 한번 초록초록한 애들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와, 메두사 철화가 제일 예쁘네요. 화려한 게.
그래서 저런 거를 사이사이에 이렇게 껴서 얼굴마담으로 <laughs> 쓰려고 끼워놨는데, 음, 두 개밖에, 세 개죠, 세 개. 화려한 아이는 세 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